우리 보통 올라갈 때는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저 앞으로 올라가지.
7번에서 금오산 내가 8번으로 내려옵니다.
그거는 부분적으로 해갖고, 숨이.
17년도에 내가 입문했는데.
4년 됐네. 그날이야, 그날. 의미가 있는 날이네. 2017년 8월 15일. 오늘은 2021년 8월 15일. 자, 같은 코스로 4년 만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유.
매미 소리가 신나게 들리는 거 보니까 날씨가 좋겠네. 올라가면 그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자, 영암산, 선석산. 자, 구미 낙동강이 훤하게 보입니다. 오, 황도는 그 무거운 걸 들고 왔어요. 그게 뭐예요?
아, 통통을.
이거요. 야, 마지막 맛.
이야,
아.
자, 일단 마시고 난 뒤에.
알맹이는
네.
시원하게 씁니다.
자,
복숭아 통조림, 황도 통조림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어우, 아우, 입에 상 녹아 보네.
너무,
경치 좋습니다.
나는 잘 잘겠더니.
산에 있는 천생산, 천생산
이거 한번 봐야지, 그죠? 어머, 멋지다. 곰이?
위에 가면은 이제 바위가 펑퍼짐하게,
내 까만 바라 까먹지? 선생사 우리가 갔다 왔는데.
위에 펑펑하게 바위가 완전 펑퍼짐하게.
오늘은 완전 다. 와. 구름이야.
저 뒤에 유학산인데 유학산 잘 안 보이고 팔공산도 보이는데 저 뒤에 있는데.
유학산.
자, 오늘은 금오산에 왔습니다. 구미에 있는 금오산인데 코스를 김천 쪽에서 김천 부가 북삼면에서 올라오는 코스입니다. 금오동천 길인데 지금 급경사길로 출발해서 거의 금오산성 다 와갑니다. 광복절 2017년도 광복절날 4년 전에 이 코스로 갔다 왔는데 그때는 제 혼자 비가 와가지고 해먹었는데 오늘은 같은 날 4명이서 금오산 산악회 회원분들하고 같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산성 가서 조망 좋은 데 가서 또 카메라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금오산 정상 800 도수령 금오동천 요리 가는 산거리입니다. 도수령까지는 아주 험로가 길이 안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자, 산성길인데 길이 경치는 좋은데 길이 좀 까칠하죠. 자, 바위가 멋집니다. 자, 여기는 금오산성 길입니다. 이 높은데 산성을 지어놓고 옛날에는 적군을 막았는 것 같아요.
산성이라서 아직 산성 잔해가 많이 남아있네요. 자, 금오산 정상이 보입니다. 저 위에 정상 약사암도 보이네요. 약사암,
저기예요?
네, 저기 오른쪽 약사암, 위에는 정상.
아, 맞네.
예. 뒤에 한번 돌아보세요. 와, 낙동강 물이 2시간 만에 올라왔어요. 와, 낙동강 물 봐라. 오늘따라 물이 많네.
어제 뛰었어.
그죠? 상주 땅에.
와, 이거 다 꿈이라 해.
예, 요 뒤에는 꿈이. 저 경부고속도로 있는 S자, 그치? 높이 올라오니까 좋겠다. 다 보이고.
좋아요. 다 왔어요, 이제.
자, 금오산 저수지도 있고,
아, 저구나.
예, 약사암 종탑도 있네.
우와.
저가 정상에 요애가 요 정상석 보이네. 예. 이게 5층 석탑.
아, 좋다.
자, 5층 석탑.
야, 너무 멋지다. 와. 이거 맞지?
난 연 안 와봤는데.
이거는 안 앞쪽도 봤나?
그래, 어더라고.
저쪽 앞쪽은 나는 왜 빼요?
아유.
나 저거 하고 싶은데. 저것도 아까 전에 반대도 저거 있는 거잖아.
자, 금오산 정상 헬기장입니다. 여기는 북산 방면 효자봉 도수령 가는 내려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북삼에서 올라왔으니까.
안 먹어도 된다 해갖고. 뭐예요?
이게 뭐예요?
감자요.
감자예요.
맛있는 감자예요.
강원도 감자예요.
아니요. 몰래요. 어디 감자인지요.
이건, 그건 차 보고, 이게 뭐예요?
이거에 잡채 만두에.
아이고.
이거 고기를 이렇게 많이 사면 어떡합니까?
이거. 고기 너무 많다, 그거.
그래. 고기 많이 몇 명, 네 명 먹고 남겠다.
아이고야.
젓가락 있어요.
뭐.
이 만두에 어느 만두예요?
이거에 반야월 할매 잡채 무치기 만두.
더 땡기세요. 또 떨어져 있네요. 똑도예요.
그것도 있고 미래.
이거 완전 야채네요.
예.
집이 촌이래요.
예. 살리 보더라요.
동국 제1문.
아, 동국 제1문.
자, 이제 약사암으로 내려갑니다.
아, 그 종 치는 게 저기 사진 많이 봤는데.
종각, 종각.
응?
종각이라.
저는 못 가죠.
가요.
종 갔죠.
예, 다리가 하나 있어.
다리 가야 되는.
원래 잘 안 열어놓는데.
석간수 나오는데.
야, 이거 내려올 때가 더 볼게 많네. 나무도 그렇고.
다시 올라가야죠.
거꾸로 가면 맞아 죽는다.
금오동천 내려갑니다. 칼다봉 버리고, 칼다봉으로 버리고.
길은 좋네. 비단길이다. 황금 비단. 저거는 비단길.
자, 여기서 성안으로 안 가고 금오동천으로 바로 갈 겁니다. 자, 금오산성 지나갑니다. 자, 금오동천 지경리로 하산 2.7km 남았습니다. 이 금오산성인데 산성 축대가 그대로 있네요. 경사가 좀 있으니까 앞으로 자, 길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네.
자, 금오산성 길이 조금 험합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이거 멀지는 않아다. 한 1km밖에 안 되겠는데.
자, 금오동천 출발, 금오동천 도착, 금오산 산행. 오늘 여기서 지금 하산이 다 돼갑니다. 다 돼가고 오늘 날씨는 참 좋았어요. 아침에 바람 좀 불어주고 점심 때 햇빛 좀 나고 하산할 때 구름이 많이 끼가 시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번개님 소감 어때요?
아, 오늘 멋졌어요.
아, 마지막에 1폭포에 좀 몸 안 담갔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자, 우리 샴피님, 소감.
아, 힘들었지만 보람찬 하루. <laughs>
<laughs> 자, 우리 유정님, 오늘 금오동천 산행 어땠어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네.
예, 고생하십니다. 다음 또 오세요.
네.
예, 오늘 여기까지 산행하고 2021년 광복절 기념 산행으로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접도록 하겠습니다.
2020.
자, 동네도 안 내려왔네요. 자, 모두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